네, 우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진짜 오늘 이제 9월 이렇게 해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하고 지금 첫 주에 이렇게 또 마무리이자 또 9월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얘기하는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이제 우리가 처음 이렇게 만나고 아마 여러분들께서 그때 일반인에서 수험생이 된 지 얼마 안 된 그런 수험생 분들도 있고 뭐 컨디션은 여러 가지였을 건데 아무튼 2개월 정말 열심히 잘 해주셨고 다만 이제 제가 또 한번 여러분들한테 조금 잔소리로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좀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9월 합격을 위한 국어학습법. 공부는 사실 보면 여러분들이 하는 거고 저는 중간중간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한 저의 역할이더라고요. 특히 국어가 이제 시험의 경향이 이렇게 막 달라지고 이렇게 되니까 저의 역할은 진짜 더 매듭 짓기 그리고 멘토 <laughs> 잘 따라와 주셔야 되는데 그런 역할이 정말 중요하게 됐더라고요. 여러분 점검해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는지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방향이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끌어당기는 역할, 그게 저의 가장 큰 이 달라진 시험에서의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정석대로 하면 반드시 합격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특히 지금 7, 8월 해서 7, 8월이 스텝 1 과정이었고 이제 1 끝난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그 말씀을 드렸어요. 마라톤 얘기를 이렇게 하면서 아직 결승 골인점은 2025로 이렇게 넘어가서 4월 혹은 6월 이렇게 있는 건데 지금 이 7, 8월에 너무 힘을 막 다 쏟아내놓고 기진맥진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아직 시험이 많이 남았지라고 하면서 자신을 너무 이렇게 방관자처럼 <laughs> 그렇게는 물론 아니시겠지만 그렇게 또 시험이 뭐 아직 가까우지 않으니까 나는 아직 좀 여유가 있어. 너무 이렇게 또 여유로운 모습만으로 갈 일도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9월 합격을 위한 학습법으로 처음 우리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9월과 10월의 이 과정은요, 스텝 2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달라진 시험, 우리 출제 기조 이제 2차까지 다 이렇게 나왔고, 제가 이제 7월 처음 시작하면서부터도 우리 9, 10월 과정은 스텝 1-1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이 과정이 이론의 개념 이 부분을 숙지하는 이 과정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스텝 1-1으로 가서는 우리가 이제 개념 숙지했던 것을 전체적으로 지금 시험 달라진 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 여러분 1번 문제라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런 공문서 고치기 혹은 논리 논증 문제. 이게 사실 이제 논리 논증 문제를 우리 지난 7, 8월 주에서부터 이렇게 제가 압축 요약된 걸로 해서 굉장히 여러분한테 정말 필수적으로 꼭 이해하셔야 되는 이런 내용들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을 잘 드리고 이 과정도 이제 물론 이제 뒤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이제 이런 문제들을 좀 제외하고 전체적으로 20개 문항 중에서 그러니까 17개 문항은 우리가 이제 독해형으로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요. 독해 지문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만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단계가 있고 우리 시험은 이렇게 마라톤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좀 계획 지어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7월 처음 이렇게 OT 들어가면서부터도 말씀을 드렸던 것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드디어 어느 단계가 왔냐면은 이 단계가 왔어요. 그런데 지금 9월을 딱 이렇게 오면서 수업을 같이 이제 들어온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도 사실 이 복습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이제 새롭게 내년 25년을 준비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7월에 시작하신 뭐 재시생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제 처음 정말 이제 초시생 분들도 있으실 건데 아무튼 복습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우리가 이제 마음 먹는 거랑은 좀 다르게 하시다 보면은 과목도 5개 과목이 이렇게 막 돌아가고 5개 과목이 죄다 다 이렇게 초시로 이렇게 접근하신 분들은 복습을 하다가 어떤 과목은 좀 더 어려운 과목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양도 많고 좀 그 가운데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수험생으로서 그쪽으로만 딱 매진을 해야 되는데 약간 그렇지 못하는 상황들이 생기기도 하고 여차저차 이 복습들이 내 마음대로 좀 되지 않는 이런 상황도 발생을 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여기를 정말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스텝 1-1은요. 방금 전 말씀드린 모든 컨디션, 뭐 이제 새롭게 또다시 9월에 시작하시는 수험생, 뭐 재시생, 초시생, 혹은 내가 7월 달에 이제 처음 시작했는데 뭔가 내가 이런 그 수험생의 마음으로서 초심이 약간 뒤쪽으로 가서는 조금 흔들리기도 했다. 혹은 이 개념이 정말 중요한데 사실 그래요. 이 개념이 우리가 전체 그 과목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이제 과목들을 큰 틀로는 네 가지를 이렇게 이제 만나고 있잖아요. 문법, 그다음에 어휘, 언어의 이제 독해. 이쪽 부분은 여러분들 뭐 화법, 작문 포함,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도 포함이 돼야 되냐면 문학. 이제 이게 가장 달라진 점 중에 하나였잖아. 문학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문형으로 우리가 1, 2차 예문에서 이렇게 보셨잖아요. 마찬가지로 문법처럼 너무 그렇게 강하게 보실 필요는 없지만 지난 우리 8월달 공부할 때 한 주 반 하고 문학은 마쳤습니다. 근데 죄다 다 그날 뭐 전체적으로 우리가 오는 날 문학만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문학은 1주 약 8T가 못 가서 끝났다라고 보시면 맞아요. 이런 것들이 죄다 다 이제 포함된 게 이 언어 독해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논리의 논리 논증으로 해가지고 뭐 전제 결론 추리라든지 혹은 명제 추리라든지 이런 문제들 해서 우리가 뭐 1차에 세 문제 나왔던 그리고 2차에 두 문제 나왔던 이런 유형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학습을 했죠. 전체적으로 이 과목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사실 이제 저야 여러분들한테 간혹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워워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부분이 뭐냐면 제가 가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쉽잖아요. 사실 이제 정말 쉬워서 쉽다고 말하는 부분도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좀 안심시켜 드리려는 그런 것도 있어요. 이걸 자꾸 이제 어렵게만 생각하시지 말아라. 이 부분을 이렇게 옛날과 달라졌으니까 간략화하고 가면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쉽지 않습니까? 라는 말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뭐 무언가를 배워보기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아니 나는 어려운데 난 지금 처음 배워가지고 잘 따라가지도 못하겠는데 앞에서 이제 선생님은 맨날 쉽다 그러고 응? 뭐 쉽지도 않고 <laughs> 그런 마음을 알기 때문에 아무튼 여러분들이 저는 이 과정들, 우리가 이제 1주차에서부터 그렇게 배웠던 과정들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그대로 이제 독해 그 이론들을 독해로 이렇게 해서 하나의 굳히기 복습의 과정이 되겠죠. 굳히기 복습의 과정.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문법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뭐 겹겹이는 여러 겹으로라는 의미를 지닌 말로 품사는 부사이다. 이 단어는 뭐 물체 면과 면 또는 선과 선이 포개어진 상태 또는 그러한 것, 상태로 된 것을 뜻하는 명사 겹을 뭐 반복 합성한 후에 부사 파생 접미사에 결합하여 만들었다. 여기까지 이 보기만 봐도 여러분들이 사실 이 문법이나 어휘 부분 같은 경우는 나는 한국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적인 개념을 익히고 여러분들이 적용을 할 수 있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법을 예전처럼 우리가 이제 24년형 이렇게 공부하던 것처럼 그렇게 공부하진 않더라도 기본적인 사항을 잘 처음부터 끝까지 정석대로 공부를 해주는 거는 저는 확실하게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면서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난 우리 이제 7월달, 8월달 공부해 보셔서 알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억지 공부시키지 않고요. 필요 없는 내용 그렇게 공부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그대로 반복이 그냥 반복이 아니라 공부했던 내용들을 그 순서에 맞춰가지고 전체적으로 독해 지문형으로 만난다는 게 여기에 있고요. 또 하나 제가 이 부분들을 이렇게 독해 지문형으로 죄다 다 만나는 이유가 뭐냐면 또 하나 더 볼게요. 지금 예를 들어 이제 우리가 논리 배웠던 거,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논리의 내용을, 논리 논증의 내용을 지문으로 다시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문제로 제가 이렇게 볼 거예요. 뭐 일치, 불일치 문제, 뭐 전제 찾기, 그리고 추론 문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3 in 1의 공부를 할 수 있게, 저는 제가 우리 수업의 가장 중요한 그 부분을 저는 3 in 1의 수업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공부가 아니라 문법, 어휘, 그 다음에 뭐 그 언어, 논리 이걸 따로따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독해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쪽 파트는요, 공문서 논리 논증은요, 거의 단답형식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이 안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장에 가서 여러분들 뭐 시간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해가지고 점수를 내셔야 되는 거, 스스로. 사실 이거는 저의 몫이죠.
이건 저의 몫이고 이쪽 부분이 여러분들이 갈고 닦아가지고 시험장에서 해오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단순간에 되겠냐고요. 시험에서 당락을 이렇게 가름짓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차곡차곡 잘 쌓아가셔야 되는데 그게 단순간에 길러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전면적으로 3 in 1으로 모든 문법을 공부할 때도 어휘를 공부할 때도 그리고 논리 논증 뭐 이런 것들을 공부할 때도 죄다 다 독해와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서 공부할 수 있게 3 in 1의 이런 체제로 가서 공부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런 과정들로 여러분들이 복습이 될 겁니다. 첫 번째 배우셨던 것들을 그대로 복습, 누적 복습이 될 거야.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죠. 사실 공부가 내가 계획한 대로 막 다 되고 그리고 다 쉬운 것만 있고 이렇게 어떻게 핑크핑크하게 가겠습니까? 사실 공부라고 하는 게 특히 성인의 공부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아무래도 머리도 좀 딱딱해져 있고 여러 가지 또 상황들이 이렇게 아무래도 10대 때와는 중고등학교 시절과는 다르기 때문에 아마 2개월 공부하면서도 여러 가지 그런 걸 좀 느끼셨으리라고 봅니다. 생각대로 좀 내 마음대로 이렇게 막 되지만은 않는구나. 그래서 저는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이제 개념 같은 경우를 이렇게 좀 이게 이제 달라진 방식입니다. 기전에는 스텝 1에서 스텝 2로 가면서 여기가 이제 기본 입문 과정, 그 다음에 똑같은 이론을 그대로 가는 심화 과정, 기본 심화 과정이었거든요. 근데 달라진 시험이 이제 국어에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국어가 막 양이 막 방대하게 많거나 어려운 시험이 아니라 독해력을 이렇게 끌어올려 드려야 되는 건데 뭐 어휘력과 함께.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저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 가장 알토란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그 어떤 수업보다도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효율적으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는 거지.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하고 이 네 과목을 7, 8월 달 그리고 9, 10월의 과정으로 해가지고요. 안정적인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시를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얘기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처음 이제 우리는 여기 과정이 이제 맞춰진 거고요. 이제 새롭게 들어가는 과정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스텝 1-1으로 9, 10월 과정 그렇게 들어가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 좀 이제는 자율이 아니라 100% 꼭 필히 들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좀 강조를 할 부분이 월요일 오후 7시, 8시입니다. 여기는요, 어휘를 좀 강화하는 부분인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 이제 11, 11호 가면은 문제풀이 1단계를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돼요.
굉장히 시간이 더 빨리 갑니다. 여러분 이제 11, 12 되잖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 4월달, 내년 4월에 이제 국가직 이렇게 보게 됐을 때는요. 3월달 공부 잘 안 됩니다. 솔직히 이제 <laughs> 여러분 생각해봐. 막 양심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3월달에 멘탈이 정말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막 정말 컨디션 잘 조절하면서 이렇게 3월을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3월은요. 굳히기 시기예요. 정말 굳히기. 회독에 내가 배웠던 거, 새로운 걸 보려고 하면 안 되고 이미 배웠던 거, 이런 것들을 추려놓은 거를 다시 한번 매 주차마다 이렇게 굳히기 하면서 5과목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율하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3월은 좀 빼고 시작을 하셔야 되죠. 마지막 뭐 파이널, 동형, 모고 이렇게 있지만 여러분들 거기는 이제 내가 공부에서의 계획은 좀 빼놓으시고, 그러면 이제 문풀로 굳히는 거 여기가 이제 1, 2, 3, 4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국가직 우리 먼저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자, 그럼 여기도 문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요. 문제풀이에 어떤 단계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문제풀이 1단계에서는 여러분들하고 여기 스텝 1-1까지는 속도가 문제가 아닙니다. 무조건 정석이에요. 기본기에 충실하시면 되는 거고, 문제풀이 1단계 들어가면 이제 속도전 들어가죠. 내가 정확하게 어떤 걸 알잖아요. 그리고 글을 읽는 눈이 생기면 속도는 따라 붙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9, 10월 과정에서부터 벌써 그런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아, 나는 문제가 풀리긴 풀리는데 아직 속도가 잘 안 나. 그건 많이 안 다뤄봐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지나면서도 전체적으로 저하고 독형으로 만나실 거잖아요. 속도가 이제 조금씩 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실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실 거예요. 그래서 문제풀이 1단계가 있고 이제 1, 2월 들어가면은 문제풀이 2단계로 가가지고 속도를 더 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9, 10월 과정에서는요. 지금 속도에다가 문제를 삼을 시기가 아닙니다. 여기는 뭐 하는 시기다? 정확하게 내용을 숙지하는 그런 시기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내가 이게 이론이 제대로 들어갔나? 이게 궁금하잖아. 그렇잖아요. 내가 잘못 알았을 수도 있잖아. 그런 부분들을 여기에서 이제 한 번 더 점검을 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부분 어휘, 독해력까지 up하는 이 어휘 부분이요. 이건 일주일에 여러 시간도 아니고 딱 한 타임이잖아요. 이거 이제 본강에 와서 현장에서도 할 수 있지만 유튜브에서 그대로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진짜 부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세트 문제가 생겼잖아.
세트형이 몇 개? 세 개 지문. 그러니까 이 어휘는 세트 그 지문에 하나씩 딸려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 문제가요, 저는 당락을 결정짓는 결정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어휘 부분이. 왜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들 열심히 해. 여기는 아무리 어렵게 내도 어렵게 낼 수가 없어요. 기본 그냥 따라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독해도 여러분 우리가 수험생 치고 자기를 방치하는 수험생분들이 있을까요? 시험 가까우면은요. 게다가 여러분 수능 세대들이시잖아. 진짜들 독해 잘하십니다. 그럼 어디에서 판가름이 날까? 딱 놓고 보면은 여기는 아무리 어렵게도 어렵게 낼 수가 없다니까? 피셋형이래. 실제 시험에서 그렇게 냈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은 어디야? 이쪽 부분이요. 이게 단순간에 올라지지 않아요. 나는 한국인이답니다. 나는 한국인이다. 이걸로 서서히 끌어올려줘야 돼. 녹아가야 된단 말이죠. 녹여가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문풀 과정 가기 전에 어휘력을 좀 채워서 가시면은 훨씬 더 다른 과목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영어도 그렇고 여러분이 배우는 전공 과목들도 그렇고 그런 다 읽어야 되는 과목들의 그런 논리력이 길러지는 거죠. 논리력, 독해력이. 왜 여러분들이 한국사가 왜 어려워? 왜 행정법이 어려워? 이런 것들이 다 용어들 때문이잖아. 근데 그런 어휘들을 좀 이렇게 녹여갈 수 있는, 국어는 원래 도구교과 그러거든요. 도구교과. 그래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부탁 말씀을 드리는데, 게다가 제가 여기 뒤쪽을 이렇게 좀 시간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좀 개별 신청을 좀 하고 더 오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 여러분들이 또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으니까 카카오 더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신청을 해서, 아, 나는 이 부분을 좀 상담도 좀 하고 싶고 문제가 좀 이해가 안 된다. 혹은 내가 국어를 따로 시간을 좀 내고 싶은데 혼자 있으니까 맨날 놓치더라 라고 하는 수험생분들은 오후 8시 그 어휘 클리닉 이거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서부터 와서 질문도 하시고 이렇게 같이 좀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좀 제가 제시를 했습니다. 꼭 질문 안 해도 돼. 와가지고 공부하는 시간 확보다 라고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그 11월 우리 이제 문풀 들어가기 전에 부탁 말씀드리는 게 더콕 어휘형 완전 정복. 이 어휘 시간을 좀 부탁 말씀드려요. 아마 여러분들이 내년 시험장 4월달, 6월달 시험장에 가서 이걸 다시 한번 진짜 느끼실 거야. 여러분이 출제진이라고 생각해봐.
여러분 출제진이라고 어디에서 당락이 결정되겠어? 우리는 예상은 하죠. 아마도 이제 이번 예시 2차에서 5페이지, 5페이지 이렇게 지문으로 갔기 때문에 긴 지문이 한 개 내지 두 개 지문 정도가 나올 것이고 뒤쪽 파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밖에 안 돼? 아, 독해 연습 지금 열심히 안 할 노량진 혹은 전국의 수험생 분들이 있으실까요? 독해 문제 나는 이렇게까지 전면적으로 독해로 빠졌다는데 공부 안 할 수험생 분들이 어디 있으세요? 그리고 여러 시험에서들도 합류도 하시고요. 자, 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가시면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조금씩 하나씩 이렇게 여러분들이 클리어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씩 클리어를. 제가 7월 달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라이브를 여기 이제 월요일 라이브 이제 유튜브죠. 이쪽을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많이 안 했잖아요. 근데 여기 시간 자체를 이렇게 좀 활용을 이제 좀 잘 하자 라고 하는 건 이제 가을이 돼가지고요. 공부하기도 딱 좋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7, 8월 달 아마 냉방병도 걸리시고 여러 가지 좀 이런 공부하기가 좀 안 좋은 그런 상황들이 좀 있었잖아요, 우리가. 근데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가장 공부하기 좋은 시기가 어디냐면은요, 9월, 10월이에요. 11월만 돼도요, 다시 또 난방 틀어야 돼. 그럼 그때는 이제 막 또 내 의지가 아니야. 존다. 꾸벅꾸벅 졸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서 있는 사람이야. 서면 가끔 서 있을 때도 잠 올 때 있지. 그래요. 근데 앉아 있으면, 그래서 여러분 이 9, 10월을 놓치면 절대 안 돼요. 9, 10월은 가장 컨디션이 막강한 이 시즌. 막강한 시기. 그래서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마음껏 공부하셔라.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7, 8월 달 익힌 거, 그리고 새롭게 이제 합류하시는 분들은 또 그 마음 잃지 말고 아무튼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데 여기에 이거 하나 더 더한다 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과목들을 여러분들이 차근차근히 이렇게 잘 끝내가 주셔야 되는 거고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늘 항상 그래서 정석대로, 그러니까 지금부터 편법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차근차근히 이렇게 단계에 밟아서 패턴대로, 그러니까 대신 그 일정한 틀을 벗어나시면 안 되죠. 그 틀 안에서 국어 시험이 요구하는 거. 예시 1차, 2차 좋잖아. 그 패턴이요. 그 안에서 마음껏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그 안에 틀을 바탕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요. 정밀하고 철저한 피드백을 받으시면서 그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베테랑 탄탄의 기본 과정을 스텝 1, 스텝 1-1으로 해가지고 마지막 점검 시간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중요한 얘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독해형 수업으로 여러분들이 이 시험이 요구하는 바 여기에서 벗어나지 않는 수업으로 이렇게 다시 2개월을 이렇게 학습을 하고 뭐 제가 계속해서 여러 번 뭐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지만 이건 단순하게 그냥 독해 수업이 아니라 독해를 다시 한번 이렇게 독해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론도 다시 한번 이제 제대로 또 한 번 봐야죠. 한 번 봐서 어떻게 아냐고요. 이렇게 굳히는 시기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수업을 이렇게 9, 10월 과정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자료들을 좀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이거 뭐 이제 꿀팁 대방출 어휘 꼭 기억해. 이 어휘 부분은 우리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늘부터 시작이네요. 오늘이 이제 게다가 9월이 지금 추석이 있어가지고 원래 9월이 월요일이 5주인데 5번 안 만나고 오늘 포함해서 지금 월요일 찍고 있으니까 다 4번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 4번을 못 만나? <laughs> 한 타임? 4시간도 아니야. 한 타임 못 만나? 그럼 안 되지. 여기에서 이 어휘는 여러분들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지? 여기 부분에서 이게 세 문항이란 말이에요. 어휘가 세 문제란 말이야. 여러분 출제진이야. 여기야 여기. 이건 다 잘해. 여기는 누가 틀려. 우리가 같이 경쟁 성상에 있는 사람들은 합격권에 있는 사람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건 하루 한 장의 이런 미라클 자료로 이렇게 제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준비를 다 했어요. 이렇게 열심히 또 한 번 2개월 8주의 기간 동안 독해 지문으로 이렇게 잘 훈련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새롭게 제시해드리는 뭐 이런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갈 것이다. 그리고 사실 이제 여기 이제 수요일에 이건 사실 이제 9급 학생들만을 위한 건 아니고요. 아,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법이 너무 안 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한 이제 내 타임도 아니고요. 뭐 쉬는 시간 약간 제외하고 나면은 2시간 한 20분 정도 나올까? 2시간 반에서? 나는 문법이 정말 안 된다. 일주일에 한 번이에요. 여기 시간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보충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강조를 드리지는 않고 이제 초시생분들, 지금 9월에 합류하는 초시생분들 혹은 뭐 재시생분들은 필요 없죠. 그리고 이제 7, 8월 달에 이제 1년의 과정들 저랑 이제 7월 달 문법을 잘 하신 분들은 굳이 여기를 찾아 들으실 필요는 없고 나는 초시다. 이런 분들은 여기 이런 수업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다시 이 9, 10월이 시작이다 라는 마음으로 좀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7, 8월 달은 좀 뭔가 우리가 부족한 이런 것들도 있을 수밖에 없거든. 처음이었잖아. 우리가 저도 여러분하고 만난 거 처음, 여러분도 이 과정이 처음. 그런데 여기 9, 10월의 스텝 1-1은 다시 똑같은 과정으로 그 내용들을 있는 그대로 똑같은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이제 내용 똑같이 쿼리 똑같이 해서 독해 지문으로 가는 거니까 얼마나 여러분들한테는 학습하기 좋은 내용입니까? 그리고 계절도 딱 좋지. 그래서 이제 마음 먹고 전 과목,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5개의 과목을 이제 여러분이 조금 더 끌려다니지 않고 공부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항상 이제 전 과목 다 우리가 지필형으로 이렇게 뭐 논술형이 아니라 객관식 시험이니까 객관식 시험에 맞게 이렇게 준비하는 거, 이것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주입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적용할 때가 드디어 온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하고 지금 이걸 듣고 있으시면서 내가 어떻게 7, 8월 달을 살았는지, 그리고 앞으로 내년 4월까지 6월까지 어떻게 살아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마음도 먹고 또 준비를 이제 잘 할 수 있는 플랜을 이렇게 갖게 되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제 우리는 또 오늘 자, 이렇게 수업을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